나스닥 저게 대체 뭐야 여러분들. 주변에 미국 주식 뭐 테슬라 산 애들 다 잘못했던데? 곱하기 이 배 곱하기 삼 배수 들어간 애들 다 잘못했어. 지금 거의 한 며칠 만에 개작살 나가지고 매매 구력 십오 년 차에 이렇게까지 빡세게 뺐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요. 예전 팬데믹 때도 이러진 않았던 것 같은데, 그지? 내가 봤을 때 단기 임팩트는 코로나 때보다 지금이 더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주말에 씨부랄 거 비트가 버티는 발연기를 하다가 아시죠? 결국엔 무너졌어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이게 왜 이렇게 한 템포 늦게 빠졌냐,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야. 요거 여러분들 단순해요 여러분들. 이 나스닥에 대한 반대 매매를 틀어막으려고 다른 안전자산에서 돈을 길러다가 일로 옮긴 그런 상황에서 주말에 내내 사람들이 다 패대기 친 거지 라고 누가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우린 그런 거 없어. 테크니컬 매매로 대응할 뿐이지, 그지? 어떻게 다들 살아 계시나요? 조심스럽게 여쭤보는데 제 방송만 보셨다면은 적어도 대참사는 피할 수 있었을 텐데. 야 뭐야? 솔로나 잠깐만 백 불을 깼었네요? 지금 가격 실화손이? 아니 주말간에 잠깐 좀 여러분들 데이트한다고 못 봐가지고 순간순간 모바일 매매만 했거든. 야 이거 롱 치면 안 되겠네요. 나스닥도 그렇고 지금 여러분들 코인에 뭐 중국급 선국급 뭐 분석하는 허송세월 낭비하는 그런 분들 계시나요? 이거 필요 없습니다. 오직 나스닥만 바라보세요. 이게 지금 나스닥이 지금 연속 삼 일째야. 목요일날 마이너스 육 퍼센트, 금요일날 마이너스 육 퍼센트, 오늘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거 교묘하게 여러분들 hot brake 안 걸리는 것 같지 않냐? 지금 얼마야? 삼십일만 원? 테슬라 적정 가격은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테슬라는 여러분들 만 원 아래로 가야 돼요. 아직도 멀었어요 여러분들. 부담 없네요. 돈도 일단 짭숭이도 빼놓고 스근하게 좀 먹자 얘들아. 오늘 좀 진도 빠를 거니까 따라오지 마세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시겠죠? 하락은 맞는데 저는 단기 반등, 아 말해서 뭐하냐. 네가 scalping을 알아 이 새끼야? 음 짧게 짧게 치고 빠지는 걸 scalping이라 그래요. 물렸죠? 이러면 이때부터 가치 투자로 전환. 이게 다야. 매매가 원래 그래. 자, 녹불 들어왔죠. 짧게 치고 빠져야 되는데 또 우리 수수료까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 좀 넉넉한 익절을 권유하는 바, 야 이거 뭐 담배 한 대 불 붙인 사이에 육백만 원 벌었는데 이게 맞냐? 아 잠깐 담배 불 붙였는데 칠백만 원 이게 맞냐고. 이게 맞냐고 이 씨부랄 이게. 에? 자 쉽죠 여러분들. 얼마나 쉬워. 이 시장은 영원한 나의 빵 셔틀. 가서 빵 사와 이씨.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삼십 개 삼십 개로 스근하게 체결되자마자 오백만 원 나있다. 끝! 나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끝! 간단하죠 여러분들. 내가 말했잖아 오늘 진도 빠르다고 이 새끼야. 자 다음 뭐 없어 여러분들. 그냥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세워라 내어라 그지? 되감기 기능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나 말로 안 해 임마. 혀부터 들어가지. 어, 스근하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니저 모래시계 돌려주세요. 정확하게 오백만 원 찍혔죠? 나와 그냥 씨부라 그냥. 자 체결이 되면 오백 또 획득이죠. 자 슬슬 사라지죠 물량. 그렇죠. 스근하게 사백 나있다.
깔끔하죠 여러분들. 이게 scalping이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얼마에 번 거야? 이천 벌었나? 예, 그럼 뭐 단타 또 치자. 나스닥만 보면서 해 그냥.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렵지 않아. 이렇게 빨간불 들어올 수 있어요. 이러면은 여러분들 그냥 가치투자 전환 들고 가 그냥. 자, 물렸죠? 당황하면 안 돼요. 이럴 때일수록 당황하지 마시고 가만히 계세요 그냥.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그지? 야, 이게 뭐야? 야, 이씨. 야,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다시 원점 됐어요. 빵 셔틀이 느닷없이 나한테 개기네요. 맞아야지 그럼 씨부라 어쩌겠어, 그지? 옥상으로 따라와 이 씨부라 이 새끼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진입은 과감하게 하시되 청산은 굉장히 신중하게. 아니 반대인가? 어이 씨부라 좀 적당히 해라 진짜. 야, 미장 언제 열리냐? 뭐야? 벌써 열린 거야? 야, 이 씨부라 왜 아무도 말을 안 해. 잠깐만, 이거 지금 일억이. 야, 이거 사고다. 야, 저 뭐야 나스닥 저 플러스 일 퍼센트? 아, 좆됐네 씨부랄 거 진짜. 야, 갑자기 왜 저래? 아, 나스닥 저 말이 되냐 저게? 아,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플러스 삼 퍼센트까지 지금 십몇 분이 걸렸어요 여러분들. 야, 트럼프 중국 제외한 모든 국가에 대해서 관세 구십 퍼센트 일시 중단 고려? 지금 나온 거야? 와, 이억이. 와, 아, 존나 심각하다. 저거 뭐야 나스닥 저거. 놈들이네 진짜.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갑니다. 간만에 산행 테스트. 쓰리, 투, 원, 삼 번! 아! 야, 큰일 났네 이거. 아, 씨발 이거 진짜 어떡하냐 이거. 야, 이거 가만히 있었으면은 청산이었냐? 나 아까 뚝 얼마였냐? 아, 존나 역겨워서 못하겠다 진짜. 씨발 거 진짜. 야, 야, 짭승이 돈 빼는 거 다시 넣을까? 아, 실수 맞아. 아, 씨부라 진짜. 이거 다 빼면 진짜 다 뒤진다 이거. 몰라, 이 씨부랄 따서 갚을 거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죽일라면 죽여! 야, 씨부랄 그냥 이억을 그냥 어. 아.
하늘이여! 와, 나 이 씨부라 또. 야, 가짜뉴스래. 여러분들 방금 그 구십 퍼센트 그거 가짜뉴스래요. 여러분들 지금 속보 왔는데 그 가짜뉴스 때문에 지금 한두 푼도 아니고 여러분들 수천조가 지금 왔다 갔다 했어요. 예? 이건 아니죠, 여러분들. 트위터에서 누군가 만들어낸 가짜뉴스를 퍼뜨린 헤드라인에 따라서 나스닥은 십 퍼센트를 상. 야, 씨부라, 이제 가짜뉴스가 이럴 수가 있나? 진짜 막 간다 진짜. 와, 얼마나 날린 거야 가짜뉴스 때문에. 혹시 저 말고 피해보신 피해자 계시나요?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네, 플러스 오 퍼센트까지 갔다 다시 또 보합까지 내려왔어요 여러분들. 나스닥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순식간에 플러스 오 퍼센트까지 십 퍼센트를 떡상시키더니 다시 또 마이너스 일 퍼센트 내려왔어요. 안 되겠다 트럼프, 안 되겠어. 존맛을 봐야지. 와, 갑자기 확 짜증이 난다 진짜. 아니 피해자가 나 하나겠냐고 여러분들. 저 한둘이 아니에요. 저 나스닥 꼬라지 봐. 다 빼잖아 저거. 야, 가짜뉴스인데 왜 올라가냐? 가짜뉴스가 가짜 아니냐? 뭐가 맞는 거야 이 씨발, 정신을 못 차리겠네. 지금 멕시코 마피아 범단에서 여러분들 방금 가짜뉴스 퍼뜨린 기자 새끼 죽여버린다고 지금 트위터 올라왔네요 여러분들. 여기 멕시코 갱단 여러분들 저 파티 초대 좀 해주세요. 저도 가만히 안 있을 거니까. 하지만 가짜뉴스가 가짜이며 그게 가짜라면 어떨까? 그럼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트럼프 트위터 올라왔다는데 금리가 폭락하고 석유 가격이 폭락하고 규제와 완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냥 적당히 나대라 그래. 진짜 틀리 부셔버리고 싶으니까. 방금 들어온 소식, 지난 육십 분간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억 달러가 청산되었습니다. 가짜뉴스 때문에 한 시간 동안 이억 달러가 청산됐습니다. 트럼프는 전세계 국가들이 새로운 무역협정을 협상하기 위해서 손을 내밀었다고 말했다. 이것도 가짜야 내가 봤을 때. 트럼프한테 가서 전해라. 혓바닥 내밀라고 해. 응! 혓바닥 내밀어 이 씨부랄 트럼프 영감탱이야. 틀리 부셔버릴라니까. 이 병신 같은 영감탱이가. 야, 이 씨부랄 새끼 때문에 얼마에 빨린 거야. 어우 짜증나 이씨. 아니 나만큼 피해 크게 보신 분들 누군가 있을 거 아니야. 다행인가 모르겠다. 짭숭이한테 돈을 일단 전송을 안 하고 스팟에다가 옮겨놨는데 그걸 다시 옮겼다가 지금 조금 복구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게 저점을 깨러 간다? 밥 먹으면 한 오억 될 것 같은데요? 나 원래 사실 물량 그렇게 많이 안 잡으려고 그랬는데 스캘핑 단타 친다고 여러분들 여기서 시작돼가지고 이게 지금 불씨가 산불로 번져가지고 완전히 계좌, 개작살 났잖아. 조금만 더 늦게 잡았어야 되는데 사실 웃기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출발한 게 이런 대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아, 요새 내가 다른 거 보니까 손이 너무 커졌어. 야, 비트가 오랜만에 저점 갱신을 했는데 이게 여기서 끝나진 않을 것 같지 않냐? 사실 코인이 올라간 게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트럼프 때문에 백 케이를 돌파했던 거잖아. 근데 이제 트럼프는 시장에서 완전히 사기꾼 소리 듣고 있는 상황에 더 이상 올라갈 동력이 없지 않나요? 어떻습니까 제 추리가? 그렇다면 숏이 맞는데 아, 이걸 왜 여기서 롱을 칠 생각을 못했을까? 난 진짜 오늘 나스닥 무빙에서 진짜 은간으로 봤어요 여러분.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플러스 오 퍼센트 가는데 십 분 걸렸어요 여러분들.
제가 해설을 그렇게 오래 하면서도 저런 무빙은 역대급으로 처음 봤어요. 마지막 피날레 panic sell 아마 오늘 내일 중에 hot brake 걸릴 것 같은데요. 이건 일종의 좀 심리 게임인데 목요일하고 금요일도 폭락했는데 육 퍼센트 이상 안 내려가더라고. 코로나 때도 방송을 했었어요. 그때는 나스닥 장 열리면 일단 거래 정지 시작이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또 막 칠 퍼센트 떡상하고 막. 근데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한 건 맞는데 단기에 많이 빠진 거는 이번이 아마 처음 아닐까. 거의 십오 퍼센트 이상을 빼놨는데 오늘은 글쎄요, 이미 무빙이 좀 이빠이 나와가지고 큰 무빙은 아마 없지 않을까. 혹시나 나오더라도 아마 새벽 다섯 시 넘어야 되지 않을까. 결국에 나스닥을 따라가는 그런 상황이라 만약에 여러분들 담보금이 좀 큰 상황이 벌어지면 여러분들 등판할 테니까 좀 쉬면서 볼게요. 자, 내일 뵙겠습니다. 바로 리방 갈게요, 여러분들.